안녕하세요. 장덕장어 대표 장유준입니다. 서면이라고 하면 부산 사람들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국에서도 주목하는 특수상권이고, 저도 어릴 적부터 서면에서 자라고 커왔기 때문에 서면에서 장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마침 서면에는 민물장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진지하게 고민한 끝에 이곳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민물장어의 역동적인 모습을 가게 인테리어에 녹아들게 만들고 싶었고요. 소중한 사람들이 오시면 내어드리는 한상을 소반이라고 하는데, 그 소반을 컨셉으로 시각적으로도 대접받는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을 목표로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나 향, 조도, 음악, 집기에도 신경을 정말 많이 기울였고요. 모든 자재를 손수 제작된 원목만을 사용해서 고풍스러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식구들의 팀워크이지 않을까 합니다. 젊은 사장과 구성원들이 열정과 패기로 똘똘 뭉쳐서 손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하고자 하는 팀워크가 장덕의 주요 덕목이고 본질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당연히 맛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문 즉시 민물장어를 직접 손질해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소스와 반찬을 직접 만들기 때문에 손님들에게 가장 깔끔하고 맛있는 한상을 내어드리다 보니 감사하게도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현재 경남 창원 상남동에 직영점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수백 통의 직영과 체인 문의가 정말 많이 왔었는데요. 준비가 확실히 안 된 것 같아서 정중히 거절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 시기가 이제 온 것 같아서 직영과 체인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후죽순 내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유니크하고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게 브랜딩 중에 있으며 정말 피땀 눈물 노력이 들어간 장덕의 브랜드를 열정 있는 점주님과 같이 브랜딩하며 전국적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항상 저희 장덕장어를 찾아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객님들이 있기에 저희 장덕장어가 있습니다. 잘했으면 칭찬해주시고 혹여나 실수를 하거나 못한 부분은 따끔하게 지적해주시면 겸허히 받아들여 수정하고 고객님들이 불편을 느끼지 않게 하겠습니다. 고객님들의 입장과 동시에 저희는 모든 촉을 세워 필요로 하는 부분을 먼저 캐치하고 서비스를 할 것이며 식사가 끝나고 나가실 때까지 고객 감동만을 생각하며 일하겠습니다. 노력의 가치를 더해서 고객분들의 몸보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